여러분, 혜택을 넘어 쓰면 돈이 되는 클립이 새롭게 찾아왔어요. 새로워진 CLiP 한번 사용해볼까요? 오, 내 포인트. 내가 쓰는 카드를 한눈에 볼 수 있네. 이렇게 선물 모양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혜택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. 클립의 가장 꿀 혜택은 바로 CLiP 포인트죠. 자, 이렇게 카드 포인트 가져오기에 들어가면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신용카드의 포인트를 CLiP 포인트로 전환 가능하다는 사실. 포인트를 벌써 다 썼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포인트 적립이 가능한 핫 이벤트와 포인트 충전소에서 포인트를 계속해서 모을 수 있어요. 어? 지금 열 시? 핫한 상품을 최대 삼십 퍼센트나 할인해주는 타임 세일이네? 언제 어떤 상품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 꼭 열 시마다 확인하셔야 돼요. 매달 천 원으로 브이아이피에 가입하시면 매일매일 디저트를 포함한 브이아이피 라운지 상품들을 삼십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대요. 천 원에 이런 핵이득이! 오늘은 가까운 이디야 커피. 이렇게 CLiP 포인트로 매장에서 바로 결제가 가능해요. 짜잔! 와! 클립카드 메뉴에 들어가면 국내 최초 올인원 스마트카드 클립카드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카드를 담고 수정도 간편하게. 어머, 완전 편해. 더욱 풍성해진 혜택과 편리해진 CLiP. 지금 다운로드 받고 이용해보세요.